되고요. 질문 두 개 다 통과하시면 맘스터치 쿠폰이 상품.
네.
도중에 탈락하시면 초콜릿과 함께 업무로 복귀하시면 되십니다.
아, 네.
네, 아셨죠?
네.
물론 이건 진짜 탐찍이 아니기 때문에 어, 마음과 다르게 나올 수 있으니 여러분 긴장하지 마시고요.
네. <laughs> 네. 네.
네, 그러면은 회사니까 회사에 관련된 질문을 해보도록 할게요.
네.
나는 우리 회사에 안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.
아니요?
저희 싫어요?
아니면 챙겨주시고요.
아니요? 없다. <laughs> 아.
오, 아, 좋은 회사 다니시나 봐요.
<laughs> 네.
네, 그러면은 개인적인 질문.
네.
나는 내가 예쁘다고 생각한다.
와, 오바다. 평, 평균은 한다.
어, 평균을 한다.
<laughs> 평균은 한다.
오케이. 아이, 알겠습니다. 근데 이거 올리, 올리면 좀 슬플 오.
어, 근데 이거 아, 진, 살짝 진실인 것도 재수가 없는 것 같아요.
아니, 아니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평균 이상이십니다. 평균 이상이십니다.
와.
축하드려요.
외모도 약간 만지고.
오, 오, 위생장갑까지. 저 오늘 구독자 육천 명 넘었어요.
홀리 몰리?
<laughs> 홀리몰리, 홀리몰리 쓰는 사람 저 말고 처음 봐요.
부자 되는 거 아니야? 더 부자 되는 거 아니야? 아 진짜? 나 홀리몰리 써요.
네. 저 너무 좋아요, 그런 추임새.
진짜? 비주얼 보소. 빨리 잡사 하나 입에 넣어. 빨리.
아, 감사합니다.
맛배기.
맛배기. 아, 그때 먹었을 때도 맛있다고 느꼈는데 진짜 맛있다.
전화했어. 이걸 무려 한 시간 동안 기다렸다고요.
와, 대박이다.
싸움도 날 뻔했어요.
진짜요?
아니 줄을 서야 되는데 지 친구 갑자기 온대.
아, 그러면, 아, 그럼 심지어 한정 판매인데.
혼나.
양아치.
나 바쁘신데 또.
그래도 너무 뷔페 같잖아요.
음, 음.
웃겨. <laughs> 뷔페 같아.
자막에 음, 이런 걸 또 먹어보네요.
<laughs> 출장 뷔페.
안돼, 이거 싫어하는 사람 줘야지.
어. 아. 저 뭐, 아, 이거 시간 제한 없는 거예요?
네. 오 분이긴 한데 충분합니다.
아, 다 지- 아, 와, 손 떨리기 시작했어. 어, 잠시만요. 어, 댄스 앤드. 아, 잠깐만. 어, 어, 잠깐만. <laughs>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평균 다수 백칠십사.
두 개씩 붙여야 될 것 같아요.
두 개씩 붙이면 돼요?
Oh my god! Oh, hello. 뭐, 뭐, 뭐라고요?
초상권 침해입니다.
아, 죄송합니다, 선배님. 제가 회사에서 눈치 없게 브이로그나 찍고 있고.
선배님 아닙니다.
살짝 돌잔치 같아.
네, 여러분 사 주년을 맞이했습니다. 여러분 박수!
와! 짝짝짝짝짝.
삼 일 삼 사 주년이 되었고 모두 여러분 덕분에 이 자리가 완성될 수 있었습니다. 여러분들께 모두 박수!
와!
뭐 다 찍는데.
아, 저거 담아줄게. 제일 쉬워.
되게 되게 잘 어울려요.
응, 엄청 잘 어울리셔.
그쵸? <laughs>
안녕하세요.
웃긴 건 우리 둘도 오늘 처음 뵀다는 거.
그죠, 그쵸.
저희도 처음 뵌 사이.
너무 신나요.
<laughs> 와, 김치.
와, 김치 수요.
김치, 예. <laughs> 다 한 거 아닐까요?
응, 자, 그럼 이제 내가 좀 옮기, 자, 잠깐만.
네.
썩었어. 아니, 그니까 장, 장사를 할까봐. 아까 그 시장에 자리 하나 김치장 파는 물이 많이 안 나와요. 배추는 물이 많이 나오고.
와. 도저히 김치 먹냐고.
어, 팔도마다 동물들이 있고 이제 그거를 이렇게 픽셀화 해가지고 할 예정인데 레퍼런스는 우선 그냥 빨리빨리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캐릭터 component를 만들 예정이고 이렇게 다양한 뭐 무기나 이런 걸로 캐릭터를 이제 엔에프티화 할 예정인데 저쪽은 이제
저희는 해외까지 보고 있습니다.
저희도 이미 다 정해져 있는데 발표만 안 했을 뿐이에요.
아, 네네. 네, 감사합니다. 네.
저희가 제일 완벽합니다.
아, 저희 로드맵도 한번 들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.
아, 네.